2017 국제 엘리트 마인드게임스 남자단체전 4회전입니다. 한국과 중국의 대결에서 1대1을 기록했어서 지금 현재 승점, 승수 다 똑같은 그런 상황입니다.
네. 지금 이제 이 스위스 리그 방식은 우리가 이긴, 예, 대구할 때는 이겼습니다만 이기고 난 다음에는 굉장히 응원을 많이 해야 됩니다.
네. 대진을 했었던, 대결을 했었던 팀의 승수가 곧 우리 팀의 점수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응원을 많이 하게 되는 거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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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이제 처음에 이제 스위스에서 처음 이제 만들어졌고, 이제 체스 때 많이 만들어졌죠. 이제 체스도 이제 토너먼트 시합을 많이 하게 되면 보통 한 판 진 쪽은 좀 우울하지 않습니까?
네. 그렇죠.
예, 그래서 모두 다 좀 이제 참가 가능하고, 또 리그전으로 하다 보면 단점이 약간 좀 버리는 판, 사판이 좀 많습니다.
예.
의미 없는 판들이 많아지니까 그걸 또 보완하고자 토너먼트 성격을 이제 집어넣은 건데요. 그래서 최근에는 굉장히 많이 좀 차용이 되는 그런 대국 형태입니다.
네, 조금 복잡하기는 하지만 불필요한 대국이 없고 대신 또 많이 즐길 수 있는 참가자의 입장에서 많이 즐길 수 있다는 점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.
네. 네.
지금 어깨 짚어놓고 받은 수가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요.
네. 네. 지금 이제 왕위안쥔 선수는 양손에 떡을 놓지 않겠다. 네. 어떻게 보면 이제 묘수일 수도 있고 좀 욕심일 수도 있고요.
네.
일단 마늘모를 어깨 짚어놓고 나가니까 이쪽을 지켰습니다. 즉 백은 이쪽 날일자도 지키고 이것도 막아야 되는데, 우선 저쪽을 둔 게 이제 나가서 이제 보면은
네. 충머리가 과연
네, 이번엔 좀 반대가 될 듯해요.
네.
네, 백이 있으니까 네, 이제 거꾸로 잡히죠.
백이 잡을 수가 있네요.
참고로 혹시 해서 <laughs> 말씀을 드리는데, 이제 바둑 이제 바둑 TV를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물론 고급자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의외로 초급자분들도 많이 보시더라고요.
네. 그렇죠.
축을 나갈 때 이제 나갈 데가 없어진 상대가 이쪽을 이제 끊으러 오지 않습니까?
예.
네, 이럴 때 고민을 의외로 굉장히 많이 하시더라고요. 네.
맞아요. 어떻게 하냐고.
네.
양단수를 당했는데.
네.
<laughs>
여기를 두는 순간은 답이 없죠. 네, 이쪽을 따내야 되는데, 네, 이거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.
네. 반드시 서로 단수이기 때문에 서로 단수일 때는 따내야 된다는 거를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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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초급자분들 바둑에서 의외로 많이 나오는 형태 중에 하나입니다.
<laughs> 네.
어쨌든 이제 백은 두 마리 토끼를 잡긴 했는데 결국은 나가는 게 부담이 되니까.